삼 분 너무 길고요. 일 분 삼십 초 또 하겠습니다. 어, 목사 안수식을 위해 수고해주신 모든 목사님들과 우리 성도님들 또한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 사랑하는 아내 뽀뽀됐는데요. <laughs> 감사드립니다. 늘, 늘 저를 챙겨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어, 성례 사무실에 살아가다 보면요, 귀한 목사님들을 이렇게 방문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희가, 어, 근처 스시집에 가서, 어, 어, 이 귀한 목사님들 접대를 합니다. 근데요, 어, 제가 그 스시집에 먼저 가서, 어, 사장님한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 이렇게 잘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어, 항상 해왔던 대로 변함없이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저는, 어, 이, 어, 사장님의 대답, 어, 이렇게, 어, 말씀처럼요, 어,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항상 해왔던 것처럼요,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섬기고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과 나누고 기도의 말씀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사는 목회자가 되겠습니다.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